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본 미술관 루브르 상화의 저자 진병철입니다. 오늘 그 해설 40번째 시간에 소개드릴 작품은 사모트라케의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사모트라케의 승리의 여신 니케는 기원전 190년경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헬레니즘 시대의 그리스 조각인데요. 머리와 팔이 없고 받침대가 뱃머리 모양인 승리의 여신 니케를 나타내는 조각상으로 로마 시대의 복제품이 아닌 원형 그대로 남아있는 소수의 주요 헬레니즘 조각상 중 하나이지요. 로도스 섬의 주민들이 에게해에서 일어난 해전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그리스 신화에서 승리를 관장하는 여신인 니케를 묘사한 대리석상을 사모트라케 섬에 세운 것으로 추정되며 길이는 3.28m, 전체 높이는 5.12m, 입상만의 높이는 2.75m이지요. 물 위를 달리는 뱃머리에서 우리에게 날아올 듯한 모습의 승리의 여신 니케. 1863년 프랑스의 영사대행 겸 고고학자인 샤를르 샹보아소가 사모트라케 섬에서 발견할 당시 파편으로 남아있었는데 두 차례에 걸친 발굴을 통해서 석상 뱃머리 부분과 니케상의 파편들을 발견했으며 이후 머리와 팔이 없는 현재의 형태로 복원해서 1884년 이후 루브르에서 전시하고 있지요. 범 헬레니즘 신전에서 신자들은 재산에 따라 가장 작은 것서부터 가장 화로운 것까지 봉헌물을 바쳤는데요. 이는 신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그들의 은혜에 감사하는 방식이었으며 이렇게 뱃머리에 내려오는 승리의 표상은 중요한 해전 승리 후 위대한 신들에게 감사하는 제물로 해석될 수 있지요. 기원전 3세기에는 여러 가지 해군 제물이 있던 것으로 알려지는데요. 그 중에는 북아프리카 리비아 북동부 샤하트 인근에 위치한 고대 그리스 식민지였던 키레네에 아고라 해군 기념물이 있고 여기에는 약 20m 길이의 배가 있었지요. 기원전 301년에서 292년 사이에 주조된 마케도니아 왕 데메트리오스 폴리오르케테스의 동전 테트라드라크마는 날개를 펼치고 뱃머리에 있는 승리의 여신상을 나타내며 이러한 유형의 기념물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있지요. 1870년부터 사모트라케 성역의 건물을 발굴해온 오스트리아 고고학자들 중 건축가 알로이스 하우저는 현장에 남겨진 회색 대리석 블록을 제대로 조립하면 군함의 뾰족한 선수 모양이 될 것이고 석판 받침대 위에 놓으면 조각상의 기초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리고 고대 조각 전문가인 오토 벤도르프는 루브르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던 조각상의 몸체와 조각을 연구해서 결국 이렇게 두 사람은 사모트라케 기념물 전체의 모형을 만드는 데 성공하지요.
루브르에서는 이 고고학자들의 모형에 따라 기념물을 복원하지요. 약 100개 이상의 파편으로 이루어진 조각은 일부는 원본이고 일부는 복원된 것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복원 부분은 오른쪽 날개이지요. 대리석 흉상의 왼쪽 부분을 보면서 오른쪽 부분을 석고로 재창조하였으나 머리, 팔, 발은 복원하지 않았으며 배 모양의 받침대가 재건되어서 완성되었지요. 조각상은 받침대 바로 위에 놓였고 그런 다음 박물관의 주계단인 다루 계단의 위쪽 계단참의 정면으로 놓이게 되지요. 당시의 모습을 상상해보면 두 날개를 활짝 편 승리의 여신 니케가 승리의 나팔을 불며 물살을 헤치며 나아가는 뱃머리에 오른발을 내디디며 내려오고 있는데요. 정적인 균형보다는 강렬한 움직임과 극적인 표현이 특징이지요. 조각상을 보면 가슴 아래를 끈으로 묶은 옷은 맞바람을 맞아 흩날리고 있고 앞에서 부는 해풍에 젖은 옷이 배에 닿아 복근과 배꼽, 약간 비틀고 있는 몸통이 그대로 드러나며 뒤로 살짝 빠진 왼발과 몸통 뒤로는 바람에 흩날리는 옷의 주름이 생생하지요. 기원전 작품이지만 중세 유럽의 어떤 작품과 비교해도 뛰어납니다. 이 조각을 보면서 우리는 영화 타이타닉에서 여주인공의 뱃머리에서 두 팔을 벌리고 있는 모습을 떠올리게 되지요. 니케 여신 조각상에서 모티브를 얻었다고 하지요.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의 유래를 소개해드릴까요? 1971년 미국의 신발회사 블루리본 스포츠가 독립 브랜드를 만들기로 결정하면서 새로운 이름을 찾던 중 공동 창립자인 필 나이트의 파트너였던 캐롤린 데이비슨이 브랜드를 나이키로 할 것을 지원했고 운동과 승리의 상징이자 발음이 간결하고 역동적이라는 이유에서 채택되었지요. 스우스 로고는 마치 날개처럼 보이는 곡선형 디자인으로 날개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빠름과 움직임 그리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상징하지요. 이 로고를 캐롤린은 단돈 $35에 디자인했으며 나중에 그녀는 회사로부터 보상으로 주식과 금반지를 받게 되지요. 1939년 9월 제2차 세계대전이 선포되자 이 승리의 여신상은 해방 때까지 다른 유물들과 함께 프랑스 중부의 앵드르 지역에 있는 발랑세 성으로 옮겨졌고 1945년 7월 루브르 계단 꼭대기에 손상 없이 다시 설치되었지요. 그리스 정부는 이 니케 조각상이 프랑스 외교관이자 고고학자인 샹푸아조에 의해서 당시 오스만 영토이던 사모트라케 섬에서 무단 반출되었음을 지적하면서 이 작품은 식민지적 맥락에서 가져간 약탈 문화재라는 입장인데요. 2000년대 이후 대형 박물관을 상대로 하는 파르테논 조각 반환 운동과 함께 루브르의 니케 조각상 반환도 정중히 요구해왔지요.
그러나 루브르 박물관과 프랑스 정부는 다음과 같은 논리로 반환 요구를 거부하고 있죠. 즉, 불법적인 약탈이 아니라 당시 발굴과 운반은 오스만 당국의 허가 하에 이루어졌으니 불법적인 약탈이 아니라 공식적이고 합법적인 발굴과 이전이었다는 입장이지요. 프랑스는 루브르가 모든 인류가 접근 가능한 공공박물관임을 강조하면서 니케 조각상은 전 세계인이 감상할 수 있는 장소에 잘 보존되어 있다고 주장하지요. 프랑스는 국유재산에 해당하는 경우 법적으로 반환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이며 루브르의 수많은 작품들이 이에 의해서 보존되고 있는데요. 그리스와 프랑스 양국 간 상반된 논리와 주장을 보면서 우리의 문화재도 돌아봅니다. 첫째는 1866년 병인양요 당시 프랑스군이 강화도 외규장각을 약탈해서 가져간 조선왕실 의궤인데요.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보관되어 프랑스 국유재산이 되었지요. 둘째는 1887년경 프랑스 외교관 빅토르 콜랭 드 플랑시가 한국에서 입수하여 1901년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기증하여 역시 프랑스 국유재산으로 분류된 직지인데요. 정확히는 백운화상 초록불조 직지 심체요절인 이 직지는 1455년의 구텐베르그 성서보다 78년 앞선 1377년에 만들어진 세계 최초 금속활자 인쇄본이지요. 입수의 경우는 약탈보다 반환 논의가 더 복잡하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세계적인 유산인 만큼 외교적 협상 능력을 키우고 국제 여론을 조성해서 반드시 찾아야겠지요. 마지막으로 이 사모트라케의 승리의 여신 니케를 보면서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11절을 생각해 봅니다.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사도 바울이 당초 아시아로 가려던 2차 전도 여행 계획을 성령께서 막으시어 유럽으로 변경하여 아시아의 드로아에서 마케도니아의 네아폴리스로 가기 위해 징검다리처럼 거쳐야만 했던 바로 그 사모드라케 섬. 사도 바울이 계획을 변경하지 않았더라면 아시아가 먼저 전도의 기쁨을 맛보았을 텐데, 해전에서 이긴 로도스 섬의 승리라기보다는 아시아보다 사도 바울을 먼저 맞이한 유럽의 승리를 생각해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밀로의 비너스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